안녕하십니까, 백승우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충북 증평에 나와 있고요. 오늘은 임대기간 5년 경과 이후에 분양 전환이 되는 대단지 아파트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은 2015년도에 지어진 아파트로 총 13개 동 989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59 타입, 74, 77, 84AB 타입으로 현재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분양 가격은 층별 그리고 타입별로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2억부터 2억 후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겠습니다. 지금 제가 현장에 나와 보니까 아파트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동간거리가 넓어서 그런지 1층 세대의 경우에도 일조량이 풍부한 걸 보면은 단지가 정말 쾌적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지에서부터 연결이 되는 보광천 생태공원과 증평 바이크타운 등의 녹지 공간을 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산책과 자전거 라이딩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딱 맞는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또한 주변 편의시설들이 정말 생각보다 좋은 것 같더라고요. 우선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단지 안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정문과 후문 앞에 각각 대형 식자재 마트와 중소형 마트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장을 보시기에도 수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모든 편의시설 그리고 교육시설 같은 경우에도 반경 1km 이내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유치원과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군도 잘 갖춰져 있는 편이었습니다. 단지 앞에 있는 보광천을 따라 산책을 하다 보면은 스타벅스부터 시작해서 은행 그리고 각종 관공서를 비롯한 다양한 편의시설 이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지금 느끼는 부분은 이 아파트는 직접 방문을 하셔가지고 꼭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 바입니다. 그만큼 단지와 주변이 너무나 쾌적하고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보다 더욱 상세한 정보들은 영상에 담아 놓았으니까 꼭 참고를 하시고요. 추가적으로 문의하실 부분들은 상단 대표번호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단지 외관 모습 그리고 주차장부터 시작해서 실내 영상까지 차근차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출발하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59 타입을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대 현관 전실 공간의 모습 첫 번째로 보고 계시는데요. 59 타입 치고는 전실 공간은 굉장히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 수납장도 좌측 편으로 해서 키 큰 신발장 4칸 널찍하게 확보가 잘 되어 있고, 그 반대편에는 일괄 자동 스위치 설치되어 있고 전신 거울까지 갖춰져 있어서 외출 전 복장 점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따로 중문 같은 경우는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도록 할게요. 들어오자마자 바로 우측편에는 메인 욕실이 자리 잡고 있겠는데요. 메인 욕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어쨌든 아파트의 욕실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대형 욕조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선반, 이어서 이제 수납 공간 널찍하게 확보가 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해서는 첫 번째 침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침실 공간이 될 텐데요. 사이즈 굉장히 넓습니다. 네, 그냥 일반 성인이 사용하셔도 될 정도로 사이즈 괜찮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이 따로 필요하신 분들은 저 안쪽으로 해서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침실 공간에서 이렇게 나오게 되면 여유가 있는 거실 공간, 그리고 주방, 그리고 안방, 저 안쪽에 추가적으로 마지막 침실 공간 이렇게 확보가 되어 있겠는데요. 저는 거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거실창 기준으로 해서 동향 방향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해가 오전에 이렇게 깊숙하게 들어오는 게 보여지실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터콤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샤시 같은 경우에는 한화 샤시 1군 브랜드 샤시로 시공이 되어 있겠습니다. 이쪽에서 바라보는 거실의 전체적인 모습이 될 텐데요. 여유가 있습니다. 25평 치고는 살짝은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이 들어요. 네, 바로 이어서 주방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식탁 자리로 구비가 되어 있고 식탁 조명 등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양문형 냉장고 둘 수 있는 냉장고장 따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메인 주방의 전체적인 모습을 좀 보여드릴 텐데, 일단 상부장 그리고 하부장 같은 경우에는 수납 공간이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가스레인지 3구 쿡탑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하츠 제품으로 해서 대형 후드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환기창도 널찍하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대형 싱크볼 갖춰져 있고요. 그 옆쪽으로 해서는 이제 다용도실 공간이 될 텐데요. 사이즈 진짜 좋아요. 예, 다용도실이 넉넉하게 되어 있어서 이쪽 위쪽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보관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1등급 보일러 시공이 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좀 안쪽으로 해서는 대피 공간인 것 같아요. 네. 넓은 다용도실 공간 살펴보셨고, 주방 옆에 갖춰진 두 번째 침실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너무나 좋은데요. 이 59 타입 치고는 1번 방, 2번 방 사이즈가 굉장히 널찍합니다. 네. 따로 붙박이장이나 드레스룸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 안쪽으로 해서 붙박이 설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이 너무 넓어요. 이어서 마지막으로 안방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의 전체적인 모습이 될 것 같고요. 안방 공간도 사이즈 괜찮습니다. 대형 침대, 퀸 사이즈 침대를 배치해도 여유 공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해서 추가 다용도실 공간도 이렇게 확보가 잘 되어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는 실외기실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보여지고요. 자, 이어서 붙박이장 그리고 화장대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9 타입 치고는 이 화장대 공간도 나름 실용적인 것 같아요. 거울도 달려져 있고요. 요 사이드로 해서 수납장이 어느 정도 갖춰져 있고, 그리고 옆쪽으로 해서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드레스룸이나 붙박이장 공간이 살짝 조금은 아쉬운 편이긴 해요. 요 안쪽에도 추가적으로 공간이 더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1인 가구가 사용하기에는 부족하진 않아 보여요. 네. 그리고 붙박이장 옆쪽으로 배치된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그냥 딱 25평 사이즈의 안방 욕실 같아요. 네. 그래도 갖춰져 있을 거는 다 갖춘 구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25평 59 타입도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자, 사실상 지금 현재 분양을 하고 있는 타입이 가지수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 번에 와서 다 촬영을 할 수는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음에 다시 한번 방문을 해서 다른 타입으로다가 그때는 촬영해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고요. 다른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